친구들 안녕. <laughs> 너무 오랜만이죠? 네. <laughs> 오늘은 지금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. 사기당했어요. <laughs> 동산이라더니 <laughs> 동산이 아닌데? <laughs>
네, 히트테크파.
유리가 낙오됐습니다. 유리 안녕. 위가 더 예뻐.
아, 아니요, 아니요, 괜찮아요. 날 좋을 때마다 이렇게 번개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
저희 이제 내려갑니다.
안녕.
안녕. 함백산 등산 성공!
다음에는
민둥산 보자고!
보자고! 그만하자고!
너 빨리 해.
네.
한 번 더 해야 돼.
네.
한 번 더 해.
네. 힘드세요?
아니, 무서운 게 아니고요.
네.
힘든 건 아니고 무서워요. <laughs> 저 빨리 차에 가고 싶은데.
저런.
자꾸 여기만 돌면 나온다 하는데 돌았는데 안 나오잖아요.
저희는 지금 체감상 15분 정도 계속 같은 길을 가는 것 같거든요.
아까도 이렇게 덮었지 않았어?
저희가 만약 도착하지 않는다면
아니에요.
<laughs>
신고해주세요.
지금 시간 8시 55분이에요. 이팅이의 하루 끝!
끝!
내려왔어요.